우리가 이제 지난주에 보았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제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데 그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기도의 내용 중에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는 것, 그리고 또 조금 더 깊게 함께 보아야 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6절에 보시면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시는 것은 제자들을 뜻하는 것이고요. 내가 아버지의 이름으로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라고 기도하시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다 라고 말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구세주로 따른다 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저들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들이, 이 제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윤리적으로 살았거나 아니면 다른 이들과 구별되어 어떤 행동들을 했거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라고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그 지킴은 하나님이 보내신 자 예수를 구세주로 믿고 지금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미 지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고요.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내가 하는 모든 것들을 내 의미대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가르쳐준 대로 저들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으로 이미 고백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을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하시는 건데요. 16장 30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이 기도 바로 직전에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이제야 우리가 예수님이 하신 모든 말씀들을 이해하고 믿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온 분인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했거든요. 31절에 보시면 너희가 진짜로 믿느냐 이런 물음도 되고 의문문도 되고 또 평서문, 아 그래 이제야 믿는구나 이렇게 질문하시고 또 인정하시는 말씀이기도 한데요. 기도에 보면 제자들의 입으로 고백한 그 고백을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진심으로 받아들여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 기도의 뒷부분을 보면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성자가 성부에게 기도하며 비는 내용이 있습니다. 무엇을 기도하는가? 그것이 나오죠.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 제가 지금 기도합니다. 제가 기도하는 것은 세상이 아닙니다. 내게 주신 자, 지금 이 요 사람들, 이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 맡긴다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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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예수님이 이제 떠난다라고 기도합니다. 떠난 이후에 제자들, 남겨질 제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들과 동행해 주십시오. 이들을 책임져 주십시오. 이들을 붙들어 주십시오. 저는 이제 떠납니다. 이렇게 그 마음을 가지고 지금 기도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8절 보십시오. 9절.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사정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성부에게 이 제자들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이미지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부탁을 하세요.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이제 이 세상에 저는 제자들과 함께 있지 않습니다. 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하시는 것이거든요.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지시거든요. 십자가를 지신다는 것은 예수님에게는 당연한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고 또 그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신 예수님이 마땅히 걸어가시는 길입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를 지실 때 예수님의 마음에 이 애끓음과 안타까움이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이제 남겨질 제자들입니다.
나는 하나님께로 갑니다. 저는 이제 세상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들 앞에서요, 굉장히 귀하게 포장하고 귀하게 말씀하신 이들, 지금 이들은 서로 자기가 높아지기 위해서 다투고 시기하고 누가 나의 경쟁자인가, 내게 위협이 될 사람이 누구인가를 요한복음에만 봐도 세 번이나 다투고 있습니다. 누가 크냐라는 것으로 세 번이나 다투고 예수님에게 꾸중도 들었어요. 그런데 마지막까지 이것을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이요, 십자가를 지시기 이 마지막 설교, 고별 설교를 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들을 책망하지 않아요. 혼내시거나 정신 차려라 이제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아느냐 그렇게 책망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데 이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자들은 내 것이면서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들을 책임져 주십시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도 지켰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아가야 하고 또 제가 이들을 통해서 영광도 받았습니다 하면서 남겨진 제자들을 하나님 앞에 굉장히 아름답고 귀하게 이렇게 싸서 하나님 앞에 보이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하는 이유를 설명하는데, 하나님 이제 저는 떠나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없지 않습니까? 이 남겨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하나님의 것인 하나님의 소유인 이 제자들, 이 안타까움 가지고 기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수님조차도. 우리가 다른 일을 위해서 중보할 때 어떠한 마음을 품어야 하는가? 그건 저 사람의 상태와 상관없어요. 제자들의 상태와 상관없이 지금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제자들을 뭐라고 설명하고 있는지, 제자들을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또 제자들을 위해서 무엇을 기도하고 있는지 잘 보셔야 돼요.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건 믿음의 형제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건 다른 일을 위해서 중보하고 기도할 때 우리는요, 내가 이렇게 기도해도 저 사람의 마음이 중요하지, 내가 이렇게 기도해도 저 사람의 상태가 중요하지, 저 사람이 하나님에게 은혜 받을 만한 상태가 되어 있어야 하고 저 사람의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되고 저 사람의 어떠함이 먼저 선행돼야 내가 기도해 줄 수 있지라고 우리는 생각하죠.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예수님에게 이 기도는 제자들을 향한 사랑이고 안타까움이고 아쉬움이고 애끓음이에요. 그러기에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가장 제자들을 아름답게 포장할 수 있는 것. 저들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귀한 사람들이고 나에게 주신 저들은 내 것이면서 하나님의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미 지킨 자들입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높아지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근데 그 마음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보시는 건 뭐냐? 지금 이 제자들이 지금의 상태, 서로 높아지려고 하는 이 마음의 현실, 이 17장까지의 제자들의 상황이나 제자들의 마음가짐을 그것만 딱 가지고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요, 이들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17장에서 기도하시지만 이들은 사도행전에서 복음으로 변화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목숨까지 던지며 변화되는 제자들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사도행전의 삶을 믿고 기도하시는 거예요. 이미 그것을 믿고. 예수님께서 중보해 주시는 당사자의 마음, 상황, 환경, 그것을 보고 기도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들을 향한 안타까움과 그들을 향한 사랑을 가지고 앞을 보시고 기도하시는데요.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켰습니다. 이들을 통해 내가 영광을 이미 받았습니다. 이렇게 기도해요. 우리의 기도의 자세가 다른 이에 대해서 어떠해야 하는가를 한번 더 생각해 보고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바뀌어야 하는가도 고민해 보셔야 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저는 떠나고 이들은 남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앞에 이 16장까지의 말씀을 쭉 들으면 의문이 좀 생깁니다. 제자들은 고별 설교를 듣고 성만찬에서 서로 세족식도 하고 예수님께서 몇 번씩 이렇게 알아들을 수 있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들이 과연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들을 다 믿고 있을까? 온전히 하나가 되었을까? 하나가 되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지금 흩어져 있는 높아지려고만 하는 이 제자들이 하나가 되어 서로 연합해서 같은 곳을 향해 복음을 향해 걸어가는 것만을 위해서 기도하시는가? 즉 사이가 좋지 않은 이 제자들, 마음속에 딴 마음 품고 있는 이 제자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같은 마음을 품고 사이가 좋아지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는가? 그것만을 원하시는가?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연합이라는 것을 어떤 의미인지 알죠? 5명의 친구들이 걸어갑니다. 목표가 앞에 있어요. 그러면 이 5명이 어깨동무를 하고 그 목표를 향해서 발을 맞춰서 자, 왼발, 오른발 넘어지지 않고 5명이 다 어깨동무를 하고 그 목적지를 향해 왼발, 오른발 하고 그 구령에 맞춰서 딱딱딱 걸어가면서 넘어지지 않고 그 반환점을 잘 돌아서 다시 목적지로 잘 돌아오면 어깨동무를 하고 걸어가는 그 모습을 보고 우리는 연합했다 이렇게 말하죠. 같은 목적지를 향해서 동일하게 템포를 맞추어서 갑니다. 누가 빨리 가건 늦게 가면 안 되죠. 정확히 가는 거예요. 서로 서로를 맞춰주는 거죠. 이걸 연합이라 그래요. 이해가 되시죠? 우리는 이 연합이라는 말도 굉장히 수준 높은 말이라는 걸 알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건 이 연합이 아니에요. 연합과 비슷하지만 연합의 종류가 완전히 달라요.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기도하시냐면 이들이 연합하기를 원합니다. 5명이 있고 목적이 있어서 어깨동무하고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서로 이렇게 눈치 보면서 맞춰주고 그렇게 척척척 그것만 해도 대단한 것인데 그게 아니에요. 하나가 되길 원합니다라고 말하는데 그 기준이 어디냐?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처럼이라고 말씀하세요. 이것은 단순히 연합 정도의 수준이 아니에요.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처럼 이들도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건 연합이 아니에요. 온전한 하나예요. 완전한 하나. 성부와 성자가 하나인 것처럼. 지금 기도하시는 예수님과 아버지가 하나인 것처럼 이들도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건 5명이 따로 있고 연합해서 목적지 향해서 발맞춰서 어깨동무하고 가는 그것만 해도 되게 아름답고 귀하고 대단한 모습인데, 자세인데 그 정도가 아니고요. 성부와 성자가 하나인 것처럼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죠.
12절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하나님의 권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이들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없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중에 하나도 멸망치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거는 가룟 유다를 말하는 것이죠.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것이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기도의 이유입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는 이들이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연합 정도가 아니고요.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하나가 되기를 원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게 13절이에요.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을 향해 나아갔을 때의 기쁨의 충만함이 이들에게도 있기를 원하기 때문에 하나가 되기를 기도하시는 거예요. 즉, 목적이 하나가 되는 게 아니고요. 목적은 예수님의 기쁨이 이들에게도 그대로 충만하게 그 기쁨이 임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하나가 되는 것이에요. 하나가 되어서 그것이 온전해지는 것, 이게 아니고요. 그 목적이 예수님의 기쁨이 이들에게도 있게 하기를 원하시는 마음으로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그들을 지켜달라고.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것은 지금 십자가를 지시며 예수님이 가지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할 때 가지는 충만함이에요. 이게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오셨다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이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오심의 증거, 가장 꼭대기에 있는 그 순종의 결과, 십자가이거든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가지시는 세상이 알 수 없는 충만함이며 기쁨이에요. 말로 표현하거나 설명할 수 없는. 그런데 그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앞서 성부에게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저들로 하나가 되게 해 주십시오.
당신과 내가 하나인 것처럼 저들도 하나가 되게 해 주십시오. 저들이 하나가 되어야 하는 이유는 나의 기쁨, 이 충만함이 저들에게도 충만하게 임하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기도하시는 거예요. 연합을 넘어서 하나가 된다. 하나가 되는 것이 쉽지 않죠. 그런데 하나가 되는 것이 목적이 아니에요. 하나가 되어야 하는 이유는 예수님의 기쁨이 그들에게 충만히 있어야 하기 때문이죠. 사도행전에 보면 제자들이 어느샌가 복음을 위하여 매를 맞는 것도 당연히 여기고 감옥에 갇히는 것도 당연히 여깁니다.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모욕받고 고난받는 것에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돼요. 왜 그럴까요? 기쁨이 충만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거치시면서 종교 지도자들이 죽이려고 하고 모욕하고 험담하고 고발하고 이 마을 저 마을에서 업신 여김을 당하고 쫓겨다니기도 하시고 무시를 당하고 조롱당하고 끝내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그 모든 길에서 예수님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순종하실 수 있는 것은 충만함 때문입니다. 개의치 아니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이 기도가 사도행전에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이 구세주이고 우리의 구원자이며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메시아라는 걸 전하는데 매 맞는 것도 무서워하지 않고 모욕당하는 것도 무서워하지 않고 감옥에 갇히는 것도 무서워하지 않아요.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충만함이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충만함, 그 기쁨의 충만함. 예수님께서 하나님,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켰습니다. 예수님, 이 땅에 보내신 나 예수를 구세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내가 주님의 말씀을 잘 지켰습니다 라고 할 때 제일 앞서가야 하는 게 그것이에요. 다른 어떤 건 두 번째고요. 예수님을 한시도 구세주라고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시고 나의 구세주이심을 잊은 적이 없고 부인한 적이 없고 그것을 놓친 적이 없을 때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라고 기도할 수 있는 근거가 돼요. 이게 첫 번째.
착하게 살았냐, 정직하게 살았냐, 깨끗하게 살았냐 두 번째 문제. 그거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닙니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지켰습니다 라고 감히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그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의심하지 않고 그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이 땅에 보내신 구세주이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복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믿음의 사람들을 위해 중보할 때 꼭 기억해야 할 것은 그들의 어떤 상태나 마음가짐이나 내가 알고 있고 내가 짐작하는 어떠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신 이 기도처럼 제자들의 마음 상태를 보시고 그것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정말 아름답게 포장해서 하나님께서 이미 다 아시잖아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비난하지 않아요. 지금 이렇습니다. 한탄하지 않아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켰고 나에게 주신 자들이고 내 것인데 내 것은 곧 아버지의 것이고 내가 이 땅에서 아버지의 이름으로 이들을 잘 지켰듯 이제 제가 없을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들을 지켜주십시오. 이들이 연합을 넘어 하나가 되게 해 주십시오. 하나가 되어야 하는 이유는 나의 기쁨이 이들에게도 충만히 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가 또 우리의 기도의 담대함, 하나님 앞에서 기도의 담대함의 근거가 무엇인가를 먼저는 잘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정결케 되기 위해서 부르짖는 것 중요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제일 원하시는 것, 듣고 싶어 하시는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하나님께서 날 위하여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의심하지 않는 것. 이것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담대히 나아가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첫 번째 근거예요. 이것이 되어야 두 번째, 세 번째, 주님, 내가 어떻게, 내가 이렇게 그걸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고백이 없이 나를 도와주십시오, 내 삶에 이걸 바꿔주십시오, 다 소용없는 거예요.
이 고백이 먼저 우리에게도 고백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기도를 가만히 보면 예수님이 어떠한 마음으로 제자들을 위해 중보하시는가, 또 어떠한 내용으로 하나님 앞에 제자들을 말씀하시는가, 그리고 이 기도의 마지막이 무엇인가. 예수님께서 자신의 삶을 끌고 왔던 하나님의 기쁨이 이 제자들에게도 동일하게 있기를 원하시는 마음으로 기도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똑같아요. 우리도 예수님의 이 마음을 꼭 기억하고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진짜 기쁨, 세상이 주는 가짜 기쁨 말고요. 우리도 예수님께서 하나님 안에 허락하셨던 진짜 기쁨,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자존심 상하고 모욕당하고 뜻대로 어떤 일이 되지 않는 그 순간에도 그 삶을 포기하지 않고 당연히 자연스럽게 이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쭉 끌고 갈 수 있는 것은 진짜 기쁨이 있는 사람만 쭉 올 수 있는 거예요. 진짜 기쁨이 있는 사람만 예배하러 올 수 있어요. 아무리 기분 나쁜 일이 있어도 진짜 기쁨이 있는 사람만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리 자존심 상하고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진짜 기쁨이 있는 사람은 제자들처럼 자연스러운 그 복음의 삶이 그들의 삶에서 박해나 수군거림이나 내 자존심의 문제나 그것이 꺼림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신 이 기도의 내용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야 하고 어떤 믿음을 가져야 하고 우리도 또한 다른 이를 위해 어떻게 중보해야 하고 내가 또 하나님 앞에 무엇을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에 대한 귀한 가르침이죠. 이 기쁨이 예수님에게 있고 제자들에게 있었듯 오늘 우리에게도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예수님의 기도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나 스스로를 위하여 기도할 때, 또 다른 이를 위하여 기도할 때 예수님과 같은 이 마음과 이 기도의 내용이 함께 고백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또 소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